Amen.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오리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꽥꽥. 외나무 다리 건너 꽥꽥. 언덕을 넘어서 꽥꽥. 시냇물 지나서 꽥꽥. 즐거운 우리 교회 꽥꽥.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어흥. 외나무 다리 건너 어흥. 언덕을 넘어서 어흥. 시냇물 지나서 어흥. 즐거운 우리 교회 어흥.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아기를 위한 성경 동화. 음.
안녕하세요. 우리 영아부 아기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그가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어? 이게 뭘까요? 이건 바로 화분이에요. 우리 집에 아기들 화분이 있나요? 이곳에 전도사님이 씨앗 한 해를 뿌렸어요. 첫째 날, 둘째 날, 어? 왜? 어? 새싹이 안 나오지? 그리고 전도사님이 계속 기다렸어요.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우와, 드디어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났네요. 이렇게 우리가 뭔가 할 때요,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원래 살던 곳은요, 하나님을 안 믿는 곳이었어요. 싫어! 미워 내 거야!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그리고 심지어 우상을 만들어서 절하는 곳이었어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아브라함, 이곳을 떠나 내가 말하는 곳으로 가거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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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짐을 챙겨서 하나님이 가라 하신 땅으로 뚜벅뚜벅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땅에 도착해 보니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아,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거야. 많은 아가가 태어날 거야. 그리고 그 자손이 살 수 있는 넓은 땅을 줄 거란다. 어, 하나님 분명 약속해 주셨는데 나한테 아가가 없는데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삼 년이 지나도 아가가 생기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속상했을 거예요. 답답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아, 저 하늘에 별들을 보겠니? 우와, 별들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우리 아기들 하늘에 있는 별들을 다 세어본 적이 있나요? 하늘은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반짝반짝거리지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저 하늘에 셀 수 없이 많은 별처럼 너를 통해 많은 자손이 태어나게 할 거야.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마음에 꼭 담아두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 이후로 아브라함을 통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그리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이루고 넓은 땅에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요, 이렇게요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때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려야 해요. 전도사님 따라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자, 우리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끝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아이가 될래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음으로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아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부모님 설교 듣겠습니다. 오늘 아기에게 주는 기도문이에요. 자, 이 기도문을요, 우리 아기를 한번 꼭 안아보세요. 그리고 아기의 이름을 넣어서 같이 한번 기도문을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기도문, 하진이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다리는 하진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진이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우리는요, 굉장히 불확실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일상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바뀌어져 있고요. 세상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세상에 있는 것들은 변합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 영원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자녀를 통해 약속하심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놓고 기도하시는 부모들 되시길 바래요. 부모가 입술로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 나의 자녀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을 꼭 붙들고요. 말씀의 씨앗, 기도의 씨앗을 뿌리는 부모들 되시길 바래요. 분명 지금 기도의 무릎으로 마음을 다해 드리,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분명 하나님 때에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가정 안에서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부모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요. 우리 아기 부모들 힘 주시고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여전히 말씀을 통해 일하심을 믿고 기대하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공과 만들기 시간이에요.
택배예요. 약속의 성경 그림책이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보면요. 뒤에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십자가, 노란 십자가 요 그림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동그라미 그림 카드, 그리고 십자가 그림 카드가 있어요. 이걸 갖고 약속의 성경을 만들 거예요. 자, 여기 보면요. 이제 이 약속 성경 어떻게 만드냐면 동그라미 친구들은 동그라미 친구들끼리 한번 붙여볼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한번 붙여볼게요. 짠! 동그라미 친구들끼리 이렇게 맞춰줬죠? 자, 그 다음에 십자가 그림 카드랑 요 십자가 그림에 여기 붙이는 곳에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붙여보면 자, 이제 약속의 성경 그림책이 되었는데요. 요 아기를 이렇게 넘겨볼게요. 그러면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엄마들 이 말씀이 우리 아기들에게 아직 어렵지만 이 말씀을 우리 아기들에게 눈높이에 맞게 알려주세요. 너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널 지켜주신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너와 함께 하신대. 이 약속의 성경을, 이 약속의 말씀을 너에게 주었어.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 십자가 그림을 이렇게 넘겨볼까요? 읽어볼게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아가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신다고 약속하셨지? 우리 아가들이 앞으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하고요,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기들은 축복의 통로지요. 이 약속 성경 그림책을 이렇게 완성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히 능력이 있고 말씀을 통해 너와 약속하시는 분이야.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야 라는 걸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자, 한 주간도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아기들 믿음으로 승리하고 우리 엄마 아빠들도 힘을 얻어서요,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영아부 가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
안녕.
모두 안녕.
모두 안녕.
모두 안녕.